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 다시 한번 알려주시는 장면입니다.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에스겔 34장에 비슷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인용하셨겠죠. 에스겔 34장 1절 2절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자기들만 먹는 목자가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삯꾼 목자인 거죠. 그리고 에스겔 34장 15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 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15절을 이어서 오늘 말씀 11절을 보면 유대인들이 매우 당황하고 유대인들에게는 매우 불편한 말씀이었을 겁니다. 에스겔 34장 15절에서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이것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11절에서 시작이 나는 선한 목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에스겔의 배경을 알고 있던 유대인들은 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그러면 예수가 선한 목자 여호와냐라는 반감이 들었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는 한 몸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곧 하나님이시다라고 계속해서 선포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십니다. 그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버리는 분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라는 말씀을 통하셔서 예수님은 자신의 정체성을 그리고 목숨을 버리는 것, 십자가 사건을 예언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와 대치되는 말씀, 삯꾼 목자에 대해서도 12절에서 14절까지 계속해서 이어가서 말씀하십니다. 거짓 목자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 에스겔에서 이야기하듯이 자신만 먹는 목자, 자신의 보수, 자신이 일한 대가만을 위해서 일하는 목자입니다. 사랑이 아니라 대가를 위해서 일하는 자들인 거죠. 이들이 보살피는 그 양, 이들이 치는 양은 자신들의 것이 아니다라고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리 떼가 오면, 맹수가 양을 노리고 오면 자신의 목숨이 더 중요하기에, 자신이 받는 보수가 더 중요하기에 이 양들을 두고 버려두고 도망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십니다. 근데 이것은 이 양들을 내가 소유하고 있느냐 아니면 대리로 맡아서 양을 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이 양들을 사랑하느냐 아니면 나는 내가 받는 대가, 내가 받는 보수가 그리고 내 목숨이 더 중요하냐의 문제입니다. 삯꾼 목자들은 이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이 양들을 통해서 내가 받는 돈, 내가 받는 보수가 중요하고 그것을 통해서 이루어갈 내 삶이 더 중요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 이리 때가 오면 양들을 버리고 도망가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이 이리 떼는 우리에게 우리 신앙생활을 빗대어 본다면 믿음을 흔드는 시련과 고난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양을, 그리스도의 양들을 흔드는 거짓된 복음들입니다. 참된 목자는 양들을 버려두지 않습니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사랑하기에 오히려 자신이 위협에 처할지언정 그 양들을 지키고 보호합니다. 그 이야기가 사무엘상 17장에 나옵니다. 다윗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들을 지킬 때에 사자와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다윗이 골리앗과 맞서러 나가기 전에 사울 왕 앞에서 했던 말입니다. 자신의 양들을 죽음에 내버려 두지 않고 쫓아가서 구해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싸움에 탁월해서, 다윗이 맹수들을 사냥하는 것에 탁월해서가 아니라 양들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그렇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선한 목자에게 속해 있는 양들은 이리 때로부터 고난과 역경으로부터 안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우리는 시련과 고난으로부터 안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우리는 세상의 거짓된 원리로부터 안전합니다. 그렇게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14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에스겔에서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직접 목자 되리라고 하신 그 선한 목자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면서 나는 내 양을 알고 그 양들도 나를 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과 그리스도인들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예수를 아시고 예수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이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시는 그 관계입니다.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께서 한 몸이시듯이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하나가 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새롭게 된 자들입니다. 죄인이었지만 거룩한 성도라고 불러주셨고, 이리가 우리를 흔들고 사자와 곰이 우리를 물어가지만 예수께서 친히 오셔서 구해주시고 예수와 한 몸이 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구원받은 자들에게만 선한 목자의 모습이 제한되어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16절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다른 양들이 있다라고 합니다. 속해 있지 않은 다른 양들. 이때 당시의 이야기로는 혈통으로 이스라엘 민족된 그들이 아니라 이방인들까지도 포함하고 있는 거죠. 성경에서 이방 민족이라고 하면 단순히 혈통이 다른 사람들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모압과 암몬 족속, 우리가 대표적인 이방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시면 그들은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롯의 딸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핏줄인 것이죠. 그들은 아브라함의 핏줄이었고 하나님의 백성이었지만 이방 신들을 만나면서 신앙을 버렸기에 이방 민족이 되었습니다. 성경에서 이방 민족은 혈통이 아니라 신앙입니다. 다른 무리에 속한 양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않은 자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도 구원의 대상이다, 그들도 내가 목숨을 버려 지켜야 할 자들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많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예수 안에서, 선한 목자 안에서 안전을 누리는 우리가 그들도 이리 때로부터 구원해내야 하고, 그들도 거짓된 복음으로부터 참된 진리 안으로 올 수 있도록 우리가 초청해야 할 것입니다.
전도한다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복음 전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나의 개인적인 신앙을 위해서도 열심히 기도하고 예배해야 하지만 복음을 전하고 진리를 전하는 것을 위해서도 열심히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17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니라. 그것을 이라고 하는 것은 양입니다. 잃어버린 양들을 다시 얻기 위해서 목숨을 버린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면 그 양들을 다시 찾으실 때, 잃어버린 양들을 다시 찾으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까 함께 읽어드렸던 다윗의 이야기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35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사자와 곰과 이리떼가 다시 일어나서 다윗을 해하려고 할 때 다윗이 그것들을 쳐 죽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무너뜨리려고 했던 그 사단의 세력을 예수는 부활하심으로 그 사망의 권세를 다 이겨내셨습니다. 모든 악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 버린 그 목자, 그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함을 통해서 사망 권세를 이김을 통해서 세상의 모든 악의 권세가 무너졌습니다. 우리를 흔드는 그 악의 권세, 이리떼 사자 곰은 항상 아직도 우리 삶 가운데 작용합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것으로 끝이 아니라 부활하셨기에 그 모든 사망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안에서 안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죽음은 누군가의 선택과 누군가의 강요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18절에서 이야기하십니다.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예수님께서 목숨을 스스로 버리셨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십자가를 스스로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럴 수 있으셨던 것은 이어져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예수님께는 그 생명을, 목숨을 버릴 권세도 있으셨고 그 목숨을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4절에서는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요한복음에서는 계속해서 예수님이 빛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이신 겁니다. 생명을 버릴 권세도 있고 생명을 다시 얻을 권세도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 그 자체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주셨던 계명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계명을 지켜가셨던 원리, 십자가에서 죽으실 수 있었던 그 이유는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의 의지를 실현으로 보여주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한번 그런 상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가장 사랑하는 자녀, 내가 가장 사랑하는 배우자가 나의 허락 없이, 나에게 말 없이 나의 것들을 갖다 썼을 때 어떠실까요? 정말 사랑하는 배우자, 정말 사랑하는 내 자녀를 가장 사랑하는 그때에 그들이 나의 것을 허락 없이 썼을 때 화가 나시겠습니까? 오히려 더 주고 싶을 것이고 오히려 부족한 것은 아닌가 하는 마음이 드실 겁니다. 그것이 사랑의 표현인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모든 걸 내어주신 것에 비하면 이 이야기가 정말 터무니도 없이 부족한 이야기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내어주셨습니다. 그 사랑을 받은 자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 사랑을 누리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어 나오는 19절부터 21절에는 예수님에 대한 사람들의 판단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판단이 두 가지로 나뉩니다. 예수님의 말로 판단하는 사람이 있고요, 예수님의 행동으로 판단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유대인들이 다시 분쟁이 일어나는데 그 중에 많은 사람이 말하되 그가 귀신 들려 미쳤다라고 하면서 어찌하여 그 말을 듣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의 말을 들어보니 이상하다, 이건 말이 되지 않는다, 그는 미쳤다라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21절에서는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없다. 예수님의 행동을 보고 예수는 맹인의 눈을 뜨게 하였으니 이는 귀신의 말이 아니다라고 예수님의 행동에 대해서 판단하고 있습니다.
진리와 거짓을 판단할 때는 그 사람의 말이 아니라 삶의 열매와 행위를 보아야 합니다. 말은 번지르르 하지만 그 삶의 열매가 없고 행동이 없다면 그것은 진리가 아닙니다. 그런데 말은 조금 부족할지라도 그 삶에서 사랑이 나타나고 열매가 나타난다면 그것은 진리된 행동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진리를 따르며 살아갈 때에는 우리의 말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삶에서 나오는 행동, 내가 섬기고 사랑하는 모습으로 하나님의 사랑, 그 진리를 보여야 할 것입니다. 선한 목자 되신 주님 안에서 우리가 평안한 삶을 누릴 수 있다면 이제 우리의 삶에서 그 진리를 우리의 행동으로 섬김으로 나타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포교회 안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고 그렇게 사랑을 나눈 우리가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복음을 전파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